오늘 T1과 엘엔지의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lck 모든 팀들이 떨어지고 T1만 남은 상황. 자칫하면 한국에서 열리는 롤드컵 사 강에 네 팀의 중국팀이 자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경기 전 배당은 완전히 초박빙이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엘엔지가 스카웃의 파괴적인 캐리력으로 승승장구하던 팀이었기 때문에 미드에서는 스카웃의 우세를 점쳤습니다. 하지만 엘씨케이에서 오랜 기간 T1과 페이커를 마주해왔던 씨맥과 비디디만은 달랐습니다. 씨맥은 T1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해서 엘엔지전 무난한 승리를 예측한다. 그리고 T1이 우승할 것 같아요. 정말로라며 T1의 우승을 점쳤습니다.
저 T1이 우승할 거라 생각해요. 네, 정말요. 뭔가 그냥 잘한 것 같아요.
비디디 선수 역시도 인터뷰에서 T1은 항상 우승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이번에도 가능하다고 본다며 T1의 우승을 예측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경기, T1은 말 그대로 엘엔지를 압살했습니다. 삼 세트 내내 용을 단 한 번도 주지 않았으며 페이커 선수는 상대의 최고 핵심인 스카웃을 상대로 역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bottom에 박살이 날 수 있어서요.
예.
여기 묶여 있는 거예요, 자르반도. 예.
자, 한번 밀어내기.
아, 어, 네.
아, 바로 당겨놓은 다음에 자, 전력 받았고요.
거꾸로 체력 압박 주고 또 밀어내면 애매하죠.
그렇죠. 저 점멸 썼거든요. 아, 페이커를 여차하면 나가버리면 되는 건데.
예. 애매하죠.
아, 그냥 또 때려. 애매하죠. 네. 안 되거든요.
이 정도로 압도할 줄 몰랐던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페이커 선수는 태연하게 삼 대 영으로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었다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 페이커 선수 엘엔지를 삼 대 영으로 잡아내고 사 강 진출에 성공하셨습니다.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 삼 대 영으로 이길 거라고 조금 어느 정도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경기력도 잘 나온 것 같아서 네, 저희 팀적으로 잘 플레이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한편 페이커 선수는 롤드컵에서 엘피엘에 한 번도 진 적 없다는 엄청난 기록이 이번에도 이어졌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또 한 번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경기 후 오너 선수는 승리를 예상했지만 삼 대 영 완승까지는 예상 못했다며 웃음 지었습니다. 오너 선수는 오늘 승리 요인이 두 가지가 있다고 밝혔는데요. 첫째로는 일 세트가 끝나고 상대 정글 타잔의 컨디션이 안 좋다는 것을 파악하고 집중 공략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오너도 체력 관리하고 좀 더 해보려고 하는 오리아나가 오늘 와!
저까지 밀어내고.
사실 오늘 타잔 선수의 컨디션은 매우 안 좋았는데요. 타잔 선수는 정규 시즌 폼이 부진했을 때 엄청난 욕을 먹었었습니다. 이번에 타잔은 레딧에서 다대상에 가장 많이 거론될 정도로 크게 실망을 주었기 때문에 더블리프트와 얀코스는 중국에서 타잔에게 얼마나 toxic할지라며 걱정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성장인데요.
오너 선수는 처음에 아시안게임을 다녀온 선수들이 경험을 이야기할 때 내가 너무 못해 보이고 심리적 압박감도 느꼈다. 하지만 자존심을 생각하지 않고 더 많은 부분을 배우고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한 것이 실력이 늘게 된 계기 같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페이커 선수는 미드 정글의 호흡을 끌어올리기 위해 오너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이제 괜찮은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다며 미드 정글의 합에 만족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마유시 선수는 상대가 탐켄치 픽을 예상하고 대응하기 좋은 조합을 구성하자 즉흥적으로 카운터치기 위해 닐라를 픽했다며 유연한 밴 픽이 승리를 가져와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경기 후 스카웃 선수는 이천이십삼 년 시즌 전체를 놓고 보면 나쁜 결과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T1과의 경기에서 처참히 진 것 같아 아쉽다기보다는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페이커 선수는 과거나 현재나 큰 차이 없을 정도로 항상 잘하는 게 엄청난 것 같다며 극찬을 전하기도 했습니다.